합동추모제를 위해서 멀리 울산에서 달려와 주신 분들입니다. 어, 오늘 공연의 주제는 시린 오월 그리고 봄입니다. 울산 노동문예창작단 가자! 여러분들의 멋진 공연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여러분들의 생과 사를 결정하는 저승 재판소. 잠시 뒤 재판이 진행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마지막 항변의 기회가 주어지며 이후 염라대왕께서 내리신 판결에 따라 이승으로 소생 또는 저승으로 직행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저는 여러분들의 저승길을 안내해줄 친절한 저승사자 황천길입니다. 만나서 반갑... 아! 만나서 안타깝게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니까 여기가 저승이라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이, 어이.
누구? 나? 어머, 이 사람이 여기가 어디라고! 당장 일어나십시오!
그러니까 여기가 저승이라고.
아, 어디서 꼰대의 향기가 솔솔 나네요. 응, 그래, 저승이야.
아니, 내가 누군지 알고.
누군데? 반말하면 나도 반말. 나.
저승사.
이 사람 보통 사람입니다. 믿어주세요.
대통령 할애비라도 여기선 망자. 오케이?
음,
아, 어머나, 염라대왕님이 오십니다. 원활한 재판, 개이득 판결을 위해 염라대왕님의 기분 up 시키는 인사 배워볼게요. 자, 따라해주세요. 염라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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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라대왕. 아, 이 사람들이 처음 주고봐서 아직 잘 모르는구나. 자, 다시 한번. 염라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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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라대왕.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가 많았다. 오호라, 오늘은 망자가 많구나.
염라대왕님께 기분 up 인사하겠습니다. 인사 시작! 염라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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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라대왕.
<laughs> 반갑구나, 반가워요. 반갑구나, 반가, 반가. <laughs> 흡족하다, 아주 흡족해.
네, 오늘 망자들이 어디서 단체로 왔는지 단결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시작하거라.
망자! 망자는 오일팔 광주 학살의 주조연급으로 이후 군부 쿠데타가 저지른 일을 뒤처리하고 주워 담고 열매를 따먹느라 정신없이 바빴죠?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그저 제 친구가
아, 그 전대! 가리.
예, 예, 예. 저의 오랜 친구였었지요. 한때 구치소에서 잠시 쉰 적이 있었는데, 아, 첫 재판에서 수척해진 친구 얼굴을 보는데 어찌나 마음이 아프던지.
아파트 잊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 친구가 너그 구치소는 계란 후라이 나오나? 얼마나 나를 염려해 주던지 제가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염라대왕님, 그 손잡은 사진 증거로 제출합니다.
망자는 전대 가리와 함께 광주 학살을 저지른 주범으로!
저는 반성했습니다. 부족한 점과 과오들에 대해 깊은 용서를 바란다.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다들 아시죠?
용서를 구하면 용서가 됩니까? 직접 사과하셨어야죠!
어허, 오늘따라 왜 이러느냐? 자자자자, 흥분을 가라앉히거라.
저의 공을 인정하니까 나라에서 국가장으로 치러준 것 아니겠습니까?
망자, 천구백구십일 년 유서 대필 조작 사건 기억하시죠? 죽음을 선동하는 어둠의 세력이 있다. 그렇게 한 청년의 인생을 파탄냈는데 사과하셨습니까?
그건 이십사 년 뒤에 재심으로 무죄됐으니 끝난 일 아닙니까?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자신의 몸을 내던져 저항한 그 청년들에게 사과하셨습니까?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강경대, 박승희, 김영균, 천세용, 박창수, 김기설, 윤용하, 이정순, 김철수, 정상순, 김기정, 손석용, 양용찬.
아, 그렇게 많았나요?
이런 수박 시발라먹을 염병하고 자빠졌네. 이 십장생이 쌍화차 마시는 주옥 같은 시반바야. 이 새끼 저, 저 당장 지옥으로 보내거라.
어, 속 시원해. 아, 아이, 염라대왕님, 흥분은 가라앉히시고 절차는 지켜서.
절차? 절차? 속행!
증인이 있습니다. 오늘 마침 안타깝게도 대구 경북 열사 추모사업회 회원분들이 대거 오셨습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 중 이자가 죄가 있다 생각하시는 분 손들어 주십시오. 이자가 지옥에 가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 박수 쳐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망자 노시 지옥!
아, 여기가 지옥인가?
민중의 꽃이 피었습니다.
오라, 내 팔자는 죽어서도 놀고 먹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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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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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민중의 꽃이 피었습니다.
아야, 에이, 죽을 듯이 아픈데 죽지를 않는 게 벌이란 말인가. 아, 제발 살려주시오, 제발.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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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자자, 음, 다음 시작하거라.
다음은 단체 망자입니다. 망자, 대구 경북 열사추모사업회 회원분들이네요. 아니, 이자는 안면이 있는데 저승이라 기억이 없네. 혹시 나 알아요? 자기야, 우리 좋았잖아. 아닌가? 아니, 이자는 염라대왕님! 이자들은 바늘로 찌르면 알코올이 나올 것으로 판명됩니다.
<laughs> 훌륭하구나, 훌륭해.
아, 우리 염라대왕님 저승 탑?
<laughs>
혹시 내부터 좀에 재판해주면 안 되겠는겨? 내가 맴이 급해가 붙어가겠습니다.
음.
먼저 간 내 새끼 만나자면 여밖에 없는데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
인자 여 어디 내 새끼 있는 대로 보내주이소. 그가 천당이면 천당으로, 혹시 지옥이면 지옥으로 내 뛰어갈랍니다.
근데 망자 순서가...
에? 아이고야, 너가 와 벌써 여와 있노. 아이고, 자들은 내가 아는데 법도 집시법, 국가보안법, 아이 그런 거 빼고는 잘 지키고 착한 아들인데 다시 돌려보내주이소마.
아, 이번 거는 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염라대왕님. 망자들 열심히들 사셨네요. 데모란 데모는 다 하셨네. 아, 빨갱이.
아이고 뭐라노. 야들은 그냥 아들입니다. 돈 많고 권력 있는 놈들이 국민들한테 그 권력이 가면 저거 세상 끝날까봐 옳은 말만 하면 빨갱이라고 갖다 붙이는 기제.
우리 단체 망자들은
다시 이승으로 보내야지. 할 일이 천진데.
네?
그 아까 말씀하신 유서 대필 조작, 그 수사했던 검사는 지금 국회의원으로 떵떵거리면서 살고 그 아들놈은 육 년이라고 퇴직금으로 오십억 받아 챙기는 세상인데.
이전 수박 시발.
내년에 대통령 뽑는다 하는데 아, 누구는 손발노동은 아프리카나 아는 기다. 이한열 열사는 부마항쟁 아이가. 전 머시기가 정치는 잘했다 이렇게 하면서 맨날 헛소리나 해대고, 아 코로나로
직장 그만두는 사람, 가게 문 닫는 사람. 그러나 재벌 수익은 최고죠!
세상이 이란데 이걸 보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가서 투쟁해야지. 그라이 보내주이소.
저기 절차를 지키셔서.
아이고, 아들도 아직 한참 젊은데.
젊은 사람 없는데요?
<clears throat> 다들 인물도 훤한기.
훤한 사람 없는데요?
<clears throat> 대구 경북에 사는데.
인정! 염라대왕님! 이 자들은 수구 보수의 아성 대구 경북에 사는 자들로서 가서 아직 할 일이 많은 관계로 다시 이승으로 보내야 할 것으로 판명됩니다.
으흠.
최종 망자들의 의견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추모사업회 회원 망자들, 제 말에 동의하시면 손을 들어 투쟁을 외쳐주십시오. 다시 이승으로 가서 열심히 투쟁하시겠습니까? 투쟁! 민중이 주인 되는 세상 만드는데 함께 하실 분 투쟁을 외쳐주십시오! 투쟁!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 그래, 잘 됐다.
엄마, 엄마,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 꿈이가 생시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동네 사람들, 내 새끼가 왔네 예. 여, 우리 새끼가 왔네 예.
엄마, 내 한번 안아주소.
문디 짭슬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도.
내 사마 항시 곁에 있었구만. 바람 불어도 그 곁에, 눈이 와도 그 곁에.
참말로.
참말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내 삼아, 니 덕에 세상 보는 눈이 안 띄었나.
아무것도 모르고 모지랭이 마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살았다마다. 근데 네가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걸고 와 세상과 싸우게 됐는지 알게 됐으이. 내도 여지껏 악착같이 나가서 안 싸웠나.
우리 엄마 멋지네.
아이고, 니 힘들다.
<laughs> 내도 남들 하는 거 다 해보고 싶었다.
좋네. 사람들은 네가 죽고 세월이 흐르이 네 무덤에 점점 찾아오지도 않드마. 억울하고 또 억울하고 눈을 떠도 억울하고 눈을 감아도 억울한데 사람들은 니를 점점 잊어뿌제. 내 아들이 더러운 세상과 싸우다 죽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를 않는 것 같아가 섭섭하더라.
맞나?
맞제. 근데 아이가 사람들이 니를 생각하는 마음은 변하지를 않더라. 살기 힘들어가 먹고 살기 바빠가 못 옮기제. 봐라, 이래 많이 안 왔나. 여 사람들도 이제 다들 많이 늙었다. 얼마나 바쁘겠노. 아들 키우랴 직장 댕기랴 하루하루가 전쟁 같은 세상이제. 이 전쟁 같은 세상에서 살지 말자고 네가 너그가 그래 싸운 거 아이겠나. 세상 좋아질라면 아직 멀었다마는 그래도 너희들이 싸워가 요만큼이라도 좋은 세상 만들었제. 고맙다 야들아. 고생했다 내 새끼들.
고맙습니다. 잊지 않아줘서. 고맙습니다. 열심히 싸워줘서.
시린 겨울에도 변치 않는 푸르름으로 살아온 그대들이여, 애썼다, 애썼어. 이제 곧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너희의 손으로 그 문을 열어 젖히거라.
겨우내 쌓인 눈송이 고요하던 날, 얼어붙은 나무에 새 잎이 돋은 날, 만물을 우는 온화한 빗줄기에 돌이 된 개구리가 눈을 뜬다. 창문을 열고 빗장은 모두 버리자. 가벼운 걸음 신이 나 뜀박질 된다. 발 맞춰 춤추고 잔을 세게 부딪혀 오늘이다. 가자.
제 심장은 동지들과 함께 뜨겁게 뛰고 있습니다. 자주, 민주, 통일 세상 꼭 실현합시다.
가자 날아오르는 새야, 가자 산을 달리는 개야, 가자 바다의 신 앞에서 두 손을 마주 잡고 봄이 오는구나.
야들아, 민중이 올곧게 힘을 모으면 세상은 바뀐다. 그게 너희들 몫인기라. 두 손 맞잡고 힘차게 가자!
가자 목청 떠드는 새야, 가자 나팔이 부는 개야, 가자 바다의 신 앞에서 두 손을 마주 잡고 봄이 오는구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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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신 앞에서 두 손을 마주 잡고 봄이 오네, 봄이 온다. 가자.